안녕하세요, mayjin입니다. 네, 오늘은 원래 이제 올리기로 했던, 네, 이 지금 촬영 뷰티, 여름 뷰티 느낌으로 촬영했던 이 2편을 올리려고 했는데 이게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이 데이터가 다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지금 네, 그 현장 영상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이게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노트북에서 약간 뭔가 약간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일단 요번에는 죄송하지만 제가 이렇게 그 영상, 현장 영상을 보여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 이렇게 사진을 제가 이제 해놓은 걸 이제 가볍게 제가 작업하는 것들이나 이런 걸 좀 가볍게 한번 보여드리고, 그냥 뭐 이 정도 작업을 해도 이 정도 느낌은 난다, 뭐 이런 정도의, 예, 좀 가벼운 영상으로 좀 대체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제가 원래는 이 영상을 좀 추후에 좀 더 준비를 해서 찍으려고 하다가 이제 급하게 또 제가 이제 요번에 또 제주도를 요번 주에 내려가게 돼서 급하게 빨리 좀 작업을 안 해놓으면 또 다음 주 것까지 이게, 예, 어떻게 좀, 예, 이게 또 일정이 안 맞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저거 먼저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이 영상을 한번 좀 어차피 한 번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라 그래서 지금 한번, 네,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네, 일단 그 요번에 그 여름 뷰티라는 느낌으로 요 촬영하게 된 요 뷰티 사진은요, 보시는 것처럼 요거와 요거 이렇게 네 가지 컨셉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일단 요게 아마 좀 요 부분들이 약간 좀 메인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여름에 좀 반짝이는 부분, 빛이나 이런 느낌을 좀 많이 살려서 요즘 좀 많이 좀 보시는 느낌이랑 좀 비슷하기도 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느낌의 뷰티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약간 색조 느낌으로 인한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한번 좀, 네, 설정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일단은 뭐 제가 약간 이 색조 같은 느낌으로 약간 여름이 생각나는 느낌으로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 이거는 뭐 보시는 분들이 아마 판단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 좀 오후에 빛 따뜻한, 이걸 이렇게 놓은 게 나을까요? 보면 이렇게 좀 오후에 따뜻한 빛으로 연출을 하기도 했고, 요거 하나는 약간 좀 블링 블링한, 요걸 지금 앞에다 한번 더 볼게요. 요건 좀 블링 블링, 아, 왜 뒤로 갔을까요? 다시. 네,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 뷰티, 여름 뷰티 약간 좀 화사한 이런 블링 블링한 이런 느낌의 요즘에 좀 많이 보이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또 연출을 해봤고요. 이렇게 보시면 또 약간 좀 강렬한 오후의 빛으로도 또 연출을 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색조 느낌으로 한번 여름 느낌을 내보려고 했고요. 일단 보시면 제가 일단 요렇게 만들어내는 부분이 일단은 이제 원래 제가 이거를 히스토리 부분이 다 지워졌습니다. <laughs> 일단 이제 저장을 해놓은 바람에. 그래서 일단 요렇게 지금 레이어 부분으로만 좀 보여드리면, 자, 일단 보시게 되면 이게 가장 기본 원본이고요. 원본은 약간 RAW 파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약간 좀 이제 맹탕 같은 느낌이 있죠. 아무래도 좀 뭔가 이런 부분들이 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쵸? 효과들이. 그래서 요거를 일단 처음엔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것처럼 저는 이렇게 잡티부터 먼저 제거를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네, 이런 것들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저번에 제가 1편에 한번 남겨드렸던 것처럼 예전에 그 리터칭 영상에 제가 만들어 놨던 부분들이 있고요. 이렇게 잡티나 이런 헤어 부분들, 또 이런 아이 쪽 이런 부분들도 다 이런 핏줄도 다 제거를 해요. 이렇게 최대한 피부 패턴을 따가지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좀 크게 뭔가 문제가 없는 상태까지 만들어서 잡티 제거를 잘 하면, 그 다음에 이렇게 좀 liquify, 이 순서는 가끔 변하기도 합니다. 제 기분에 따라서. 그래서 이렇게 liquify 해줘서 렌즈 약간 왜곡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좀 잡아주면서 이 모델이 실질적으로 보이는 이런 느낌들을 좀 연출해 주려고 이렇게 liquify를 좀 가볍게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느낌에서 그냥 뭐 그렇게 어렵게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 dodge하고 dodge and burn이라고 해서 요 두 가지를 사용해 가지고도 충분히 좋은 느낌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자, 보이시죠? 껐다 켰다 하면 이 얼굴에 얼룩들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보시면 요런 데 보면 이렇게 얼룩들이 보이죠. 이게 메이크업 얼룩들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고 라이팅 얼룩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보완해 줄 수 있는 작업으로 요것만 해주셔도 피부가 상당히 깨끗하고 매끈해져요. 매끈해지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약간 빛 넘어가는 이런 걸 좀 이제 대신에 좀 계산을 해서 dodging burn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제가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한 장의 사진이 요번에 만들어졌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가볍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 제가 이 프리셋 만들어 놨던 걸 이제 넘어가서 적용을 합니다. 근데 요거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프리셋 모드로 이렇게 넘어가서 카메라 로우 쪽에 들어가서 이쪽에 프리셋을 저장해 놓은 걸로 하는데, 아마 이게 제가 지금 윈도우 PC로 지금 이게 맥북으로 잘 이게 안 돼 가지고 윈도우 PC로 하기는 하는데, 제가 요거를 지금 아마 저장해 놓은 게 여기 거의 없을 거예요. 얼마 전에 컴퓨터 포맷을 해서 저기 뭐 여러 가지 프리셋 일단 저장해 놓은 걸로 이렇게 뭐 효과를 줘가면서 이제 컬러 그레이딩 같은 부분도 만들어서 하고요. 이렇게 하나의 이제 사진을 만들어 냅니다. 이 프리셋도 뭐 개개인마다 설정이 다 다르니까 제가 하는 게 뭐 100% 맞는 답은 아니라, 이런 그레이딩 부분은 이제 말 그대로 작가의 개인적인 역량인 부분이라 이건 뭐 지금은 좀 디테일하게 다루진 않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놓고 이렇게 좀 센 느낌을 주려고 빛을 강하게 쓰다 보니까 이런 콧대 이쪽에 보면, 그쵸, 요 부분이 이렇게 그림자 가는 게 좀 약간 좀 눈에 많이 좀 거슬려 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좀 약간 잡아주려고 나중에 후보정으로 이렇게 좀 잡아주게 됐어요. 여기를 보면 약간 그쵸, 디테일이 살짝 뭉개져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크게 최대한 눈에 안 띄게끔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패치 툴로 땁니다. 이걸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패치 툴로 따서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뭐 움직여주면서, 지금 뭐 이렇게 해놔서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해서 이 부분들을 약간씩 약간씩 경계를 좀 뭉개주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그리고 도지 툴이나 이런 걸 살살 살살 이렇게 이 부분을 좀 톤 작업을 해주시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런 그림자 부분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화사하고 좀 블링 블링한 사진이고, 요거는 보시면 여기 크로스 필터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빛 갈라짐을 좀 이쁘게 표현해서 뭐 입술이 요걸 쓰게 되면 입술이 이렇게 반짝인다 라는 이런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이렇게 좀 크로스 필터를 사용해서 이런 느낌의 반짝이는 느낌을 주게 됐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살 때 좀 계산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뭐 임팩트 있는 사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좀 블링 블링한 부분들을 약간 모아져 있으면 여기에 좀 시선이 많이 가고, 그럼 약간 입술에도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들에 좀 더 제품들을 좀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이런 사진들이 아닌가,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뭐 조명 같은 걸 좀 많이 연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 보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이런 사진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뭐 두 번째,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그렇죠? 보시게 되면 이런 부분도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그렇게 어렵게 하지 않았어요. 저도 이게 리터칭을 되게 아직 뭐 리터칭 쪽으로 저도 이게 잘 하지는 못해서 제가 일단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부분 정도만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한 요 정도의 레이어만 가지고도 이 정도 느낌은 낼 수 있더라고요. 제가 해봤을 때는. 그래서 요거는 약간 좀 더 화사하고 좀 이렇게 강한 빛이긴 한데 좀 따뜻한 느낌을 좀 더 주려고 약간 웜 톤 계열의 느낌을 좀 더 살렸어요. 이런 느낌들도 약간 컨트라스트가 좀 더 강하게 들어간 건 좀 더 빛이 강하게 들어가서 섀도우 부분을 조금 더 넣어주게 되면 약간 이런 부분들이 약간 좀 더 임팩트 있게 보이는 이런 느낌들도 만들어질 수가 있고, 요거는 그거보다는 좀 더 완화된 느낌으로 연출을 한 거겠죠. 그리고 이 마지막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런 색조 느낌을 좀 주려고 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약간 좀 더 밝기나 이런 것도 조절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저 정도의 약간 좀 딥한 느낌을 좀 주려고 하긴 했었는데 뭐 지금 와서 보면 이 정도에 올리는 느낌도 괜찮네요. 이런 커브 값도 좀 조절해서 이렇게 만져보시면 본인만의 좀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이 정도만 돼도 전 이 부분도 괜찮기는 한데 약간 어둡다는 느낌이 들면 이렇게 좀 더 밝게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도 거의 동일하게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만들어 주게 되다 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세세하게 작업하다 보면 이런 디테일 있게 돼 있는 사진들을 좀 더 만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일단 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뷰티 사진, 좀 뭐 제가 전문 리터처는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안 되고 이렇게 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의 리터칭을 해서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부분들이 지금 이렇게 뭐 과도하게 꼭 리터칭을 뭐 잘 하시면 좋겠지만 저도 그런 게 뭐 전문 과정을 이렇게 뭐 배우거나 이래 보지 못해서 일단 제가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제가 하는 이런 리터칭 법을 좀 보여드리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거보다 뭐 좀 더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좀 상업적으로 넘어가시게 될 거면 좀 전문 리터처 분들을, 저도 아직까지는 뭐 많이 같이 작업을 해보지 못했는데 그런 분들이랑 좀 같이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개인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아직까지는 뭐 저희 나라에서 개인적으로 좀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 프리랜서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보시기에는 뭐 가볍게 뭐 이런 작업 환경 좀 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셔서 한번 그냥 가볍게 공유를 해봅니다. 그래서 요것들도 좀 나중에 세부 부분들을 하나하나 좀 하는 거 좀 더 이제 리터칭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렇게 제가 준비되지 않은 게 급하게 하다 보니까 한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히 좀 이해가 갈 것 같습니다. 뭐 조명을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촬영을 해도 충분히 뭐 어느 정도의 뭐 느낌을 살릴 수 있는 뭐 리터칭을 해볼 수 있진 않을까 해서 이렇게 뭐, 그리고 제 사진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또 뭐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네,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진도 뭐 그래도 좀 알고 나면 좀 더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들도 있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한 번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던 영상을 좀 빠르게 보여드린 거라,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일단 이렇게 여름 뷰티 느낌이 좀 어쩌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시고 또 괜찮으셨는지, 네, 한번, 네, 좀 답글이나 이런 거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아마 이제 제가 제주도 쪽 내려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또 이런 또 뭐 약간 좀 볼거리도 있는 이런 촬영을 하러 내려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중간중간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더 이게 너무 이렇게 뭐 조명 위주로 이렇게 좀 단순해지는 것 같아서 좀 더 보여지는 느낌의 좀 이렇게 뭐 설명은 아니더라도 좀 이렇게 촬영하는 뭐 모습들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것도 좀 간간히 계속 만들려고 하니까 그런 것도 좀 재밌게 봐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제가 좀 급하게 좀 이렇게 문제가 좀 돼서 급하게 찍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한번 본인들이 보시기에 약간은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렇게 뭐 레이어 가볍게 만들어서 한 번씩 뭐 이렇게 dodging burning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요 dodging burning 부분을 제가 다음에 한번 하는 부분을 좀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제가 또 요번에 좀 더 재밌는 또 촬영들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또 보시고 또 제가 좀 더 열심히 또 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현장 사진 못 보여드린 점 되게 다시 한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재밌는 촬영으로 좀 더 보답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